미국산 쇠고기 전면 수입 개방 어떤 것이 문제이고 또 광우병이란 어떤 것인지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 영국에서 세계 최초로 광우병이 발생했습니다. 이때 영국 정부는 인체에는 안전하다고 발표했는데요.
Any B S E-related risk from eating beef or beef products is likely to be extremely small.
저 당시 뉴스가 저희도 생생해요.
네. 그런 영국 정부가 육 년 뒤에 인간 광우병의 위험성을 처음으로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광우병 발생 십 년 후 처음으로 인간 광우병으로 인한 사망자가 나왔는데요. 미국도 이천삼 년 십이월 구일 광우병이 처음으로 발생했습니다.
Results confirmed the presence of B S E in this animal, an animal that was blocked from entering the food supply thanks to the firewalls that are in place.
이로써 인간 광우병의 위험성은 전 세계로 널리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광우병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이십일 세기 신질병이라고까지 말하고 있는 인간 광우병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광우병이란 대체 무엇이길래 사람들이 이토록 두려워하는 걸까요? 먼저 광우병은 소 뇌에 신경성 질환이 생기는 병인데요. 소가 이 병에 걸리면 미친 듯이 난폭해진다고 해서 광우병이라고 불립니다. 현재 광우병은 변형된 단백질에 의해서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 변형 단백질은 양이나 닭 등 초식동물에게 동물의 뼈 등을 갈아 만든 동물성 사료를 먹이면 일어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동물을 다시 소 사료로 쓸 경우 감염이 된다는 건데요. 변형된 단백질은 뇌에 구멍을 내게 되고 신경을 마비시킨다고 합니다. 사람이 이런 쇠고기를 섭취할 경우 사람의 뇌도 스펀지처럼 구멍이 생기는데요.
잠복기는 매우 긴데 일단 한번 증상이 발현하면 그 진행 속도는 매우 빠르고 치료약도 전혀 없다라는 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죠.
그러나 문제는 이 증상이 십 년 이상 숨어 있다가 나타나고 아주 적은 양으로도 인간 광우병을 옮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 변형 단백질이기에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인간 광우병 공포에서 안전할 수 있을까요? 지난달 십팔 일 우리 정부는 미국산 쇠고기를 전면 수입하겠다고 미국과 합의했습니다. 그 협상 내용의 핵심은 삼십 개월 미만인 소라면 편도와 소장 끝부분을 뺀 나머지 이 광우병 위험 부위도 수입하겠다는 건데요. 자, 여기서 문제는 이 정확하게 제거되지 않는다면 광우병 위험 물질이 그대로 들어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소장의 끄트머리 부위, 부위가 서로 섞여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이것은 어, 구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유럽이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내장 부위 전체를 인간이 어, 식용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곱창과 사골뼈 등 이 소의 부속물까지도 먹는 음식 문화가 발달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협상에 대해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위험 부위가 완벽하게 제거되지가 않으면 우리나라 국민이 인간 광우병에 걸릴 위험성은 높다고 합니다.
자, 이에 정부는 국제 안전 기준에 맞는 과학적인 방법에 의해서 이 쇠고기를 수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미국이 원칙대로 하는지 특별 감시단을 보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하지만 국내 여론이 누그러지지 않자 미국 정부는 국제수역사무국으로부터 안전성을 판정받았다고 강조했는데요. 자, 그렇다면 미국의 도축 시스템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의 각 도축장은 미국 농무부 소속의 검사관들이 파견이 되는데요. 이 검사관들은 소에 대한 각종 검사를 실시합니다. 그리고 이때 광우병에 걸린 소를 골라낸다고 합니다.
They'll visually inspect it as they come off the truck just to make sure that they can walk and, and you know, they're, they're, they're not wobbly, they're, they're healthy animals.
확인 방법이 눈으로 보는 것밖에 없다는 것도
If something happens while, you know, while they're here, then we, we put it to sleep and we take it to rendering.
자, 그런데 미국 시민단체가 말하는 미국의 도축장의 현실은 좀 다르다는데요.
Here in the United States, we test fewer cattle than in any other country that has had mad cow disease outbreaks. So, for example, in Europe, they test all animals over a certain age, whether twenty-four months or thirty months, depending on the country. Here in the United States, we test less than one percent.
유럽은 모든 소를 검사하고요.
I'm afraid that we may be missing, um, uh, may be missing some sick animals.
네, 말인즉 이 백 퍼센트 안전하게 도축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이웃나라 일본에서는 이를 염려해서 수입의 문턱을 높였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지난 이천일 년 인간 광우병 환자가 처음으로 발생했기 때문인데요. 그 후 삼십 개월 미만의 소도 광우병이 발생할 수 있다고 국제적으로 증명한 일본. 미국으로부터 수입 조건을 이십 개월 미만으로 낮췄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지상 최대 쇠고기 리콜 사태가 벌어졌는데요. 그 양만 해도 약 육천사백여만 킬로그램. 엄청난 쇠고기를 리콜하는 이유가 소를 검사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기 때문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살펴본다면 정부가 안전하다고 주장하는 미국의 도축 시스템과 쇠고기, 과연 안전한 걸까요?
네, 저희가 미국산 쇠고기 전면 개방을 둘러싼 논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네.
예, 첫째는 광우병은 무엇인지, 그리고 미국의 도축 검역 체계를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일본은 어떻게 수입하는지까지 살펴봤습니다.